아저씨 가위가위보 해야 돼요. 그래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바빠 죽을 때 가위바위보 하러 왔구나. 아저씨는 주먹 내게 너 뭐 낼래?
<laughs> 아무거나 네가 내고 싶은 거 내.
아저씨가 주먹 내면 뭐를 하면 이기지? 가위바위보!
너무 커?
아니.
다 보여? 댕구알버섯, 걔는 풀버섯. 우와, 버섯 종류가 정말 많다. 우리 버섯 귀신 보러 가자. 버섯 귀신 어디 있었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그치? 버섯 귀신이야. 어구, 무서워. 무서워? 어이구. <laughs> 오. <laughs> 엄마가 잘라줄까? 맛있어?
재훈이 할 수 있어. 물에 들어가지 말고 건너봐. 그렇지? 돌멩이를 밟어. 옳지? 잘한다. 뛰어, 뛰어. 돌멩이만 밟는 거야. 물 밟으면 안 돼. 이거 황금박쥐. 청석굴에 황금박쥐가 살았었나 봐. 2006년에 두 마리가 처음 발견되었대. 처음엔 여기 30마리가 서식하고 있었대. 우와.
이 세상에 있어?
이때 지금 가는 동굴에 황금박쥐가 살고 있었대.
와우!
가보자. 우리 가서 황금박쥐 찾아보자. 와봐, 들어가 보자.
아, 지나서 가자.
우와.
너무 꼼꼼해서 너무
하나도 안 꼼꼼하네.
꼼꼼한데 안에는?
핸드폰으로 켜. 우와. 괜찮아. 동굴 멋있지? 재훈이는 박쥐 있나 잘 찾아봐. 우와.
추워.
추워. 애기 머리 꽝 할 것 같아. 여보, 여기 애기 머리 꽝. 애기 머리 조심.
김 나오는데?
어?
김 나와.
입에서 김이 나와?
어.
오, 괜찮아, 괜찮아.
무서워.
아이고.
마지막.
괜찮아, 눈 좀 떠봐. 아, 어떻게 이렇게 눈을 저러고 꼭 감고 있어. <laughs> 여보, 그걸로 한번 여기 좀 전체 비춰봐. 자기가 어느 쪽이야? 아. 이게 다 박쥐 소린가 봐, 그지? 우리 이제 저 빛을 보고 나가야 돼. 가자. 재훈아, 어때? 무서워? 어?
아니, 좀 재밌었어.
좀 재밌었어? 무서워서 빨리 나가자며.
후레쉬 갖고 와서 더 재밌었을 거야.
그래. 후레쉬 갖고 올 거. 여기만 해도 되게 멋있어. 오, 완전 멋있어.
또 있는데?
어디, 어디? 황금박쥐 또 있어?
아니, 여기 그림자 보이는데?
저 안엔 되게 시원한데. 씨.
여기 있는데?
이거 그런데
와.
다시 돌아볼래.
은찬이 또 들어갈까? 은찬이 또 들어가 볼까? 싫어. <laughs> 무서웠어? 되게 귀여웠어. 눈 꼭 감고 있는 거.
매.